안녕하십니까. 유엔 미래포럼의 박영숙입니다. 박영숙의 미래티비. 오늘은 비행택시 허브 이백여 개 허브를 구축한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게 공항보다 훨씬 작고요. 헬리콥터가 이착륙하는 헬리콥터장보다도 훨씬 작고 조그만 곳에 이제 비행택시들이, 에어택시라 그래요. 비행택시 또는 드론 택시들이 이게 브이티오엘이라고 수직 상승, 수직 하강하기 때문에 그냥 위로 샥 올라가기 때문에 장소가 조그만 거죠. 비행택시 허브의 시대가 왔다라고, 어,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립니다. 영국의 스타트업인 어번 에어포트가 전 세계에 이백 개의 비행택시 허브를 구축하는데, 어번 에어포트는 이 허브라고 부르는데 여기 드론이나 헬리콥터처럼 이 수직으로 이착륙하는 이런 장소를 제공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터미널 같은 거죠. 버스 터미널을 이제 에어택시 터미널 또는 드론 택시 터미널이라고 하면 되겠죠. 사람들이 에어택시를 사용하기 시작하면은 이제 굉장히 편리해야 되죠. 사람들이 편리하지 않으면 사용을 안 하기 때문에 편리성을 강조해서 도심 한복판에 터미널이 생기는 거예요. 이제 이착륙 할 수 있는 이 드론 포트들이, 어, 드론 택시들이 내리는 겁니다. 사람들은 시설이 불편하면 이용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기차역 맞은편이라든가 도심이나 사무실 가까운 곳에 이, 이것이 생깁니다. 자, 이 년 전 라스베가스에서 열린 씨이에스에서 우리나라의 현대와, 예, 현대자동차죠. 우버, 이천삼십 년까지 사람들이 하늘을 나르는 차량에 탈 것이라고 주장을 합니다. 저도 이천삼십 년이 되면은 사람들이 자동차를 안 타요. 자동차는 사양산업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사람들이 날아다닐 것입니다. 당연하게 자동차도 존재를 하죠. 부채, 지금은 에어컨으로 갔지만 아직도 부채는 관광지에 있어요. 이제는 이 현대가 그 예측을 현실로 만들기 위해서, 어, 어번 에어포트라는 영국의 신생기업에 투자를 한 거죠. 그런데 이 어번 에어포트 영국 회사는 오 년 동안 육십오 개 도시에 비행택시를 위해서 이백 개 허브를 건설한다. 저 뒤에 가면은 이제 더 보여드려요. 이천이십일 년 십일월 현대는 도시항공 모빌리티 사업부가 아, 수퍼널이라는 새로운 자회사가 된다고 발표를 했어요. 수퍼널은 이천이십팔 년 첫 상업 비행을 시작해서 전기 항공기 드론 택시죠.
이런 걸 개발하고 있는데 어, 또 어번 에어포트에 지분을 매입했다라고 발표를 했습니다. 회사는 운영을 확장하기를 희망하죠. 승차 공유 차량이 도시 거리를 어, 점점 더 확대해 가서 어, 하는 것과 마찬가지로 에어택시가 도심을 나르는 어, 이런 미래를 상상한다라고 합니다. 하지만 차량에 이 전용 이륙 착륙 지점이 없으면은 이제 에어택시, 드론 택시들이 소용이 없죠. 그래서 이착륙하는 터미널을 만들려고 합니다. 사람들이 에어택시를 사용하기 시작하려면 속도뿐만 아니라 편의성도 제공해야 하는데, 그래서 공항은 도심에서 뭐 차로 그죠 삼십 분 또는 두 시간 에, 가야지 있기 때문에 에어택시 핵심 기능은 택시 역할을 하는 거기 때문에 도시 내에 사무실 옆에 아주 가까운 곳에 있어야 되고요. 그래서 공항에 가려면은 에어택시를 타고 가든지, 그죠? 의료센터에 가려면 또 에어택시를 타고 가든지 이렇게 해야 하도록 시스템이 되어야 합니다. 그래서 유에이피 설립자인 리키 어, 샌두는 멀고 접근하기 어렵다면 사용되지 않을 것이다. 그러므로 기차역 맞은편이라든가 도심이나 사무실에서 뭐 일 분 거리 이런 곳에다가 우리가 터미널을, 에어택시 터미널을 어, 만들려고 한다라고 말했습니다. 택시나 차량 호출 서비스는 인프라가 도로에 있기 때문에 도시 어디에서나 승객을 내릴 수 있습니다. 항공택시의 경우는 근데 도시 어디에서나 앉을 수는 없기 때문에 이 대중 터미널을 만들어야 되는 거예요. 대중교통수단으로 실현 가능한 vertiport 두사, 두서너 개 정도가 되는 어, 이런 시설입니다. Urban Airport를 허브라고 부르는 이유는 드론이나 헬리콥터처럼 이를 활용하는 차량이 어, 드론 택시가 수직으로 이착륙하기 때문에, 그죠? 허브를 만들고, 허브 즉 터미널을 만들고, 활주로가 필요 없기 때문에 터미널을 만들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vertiport를 놓을 실행 가능한 위치를 쉽게 찾을 수가 있습니다. 회사의 티저 비디오를 이제 보여드릴 텐데 비디오를 한번 보여줍니다. 우선 비디오 보세요. 이렇게 비행 접시처럼 생겼어요. 그래서 어, Urban Airport라고 어, 이야기합니다. Urban Airport는 이제 어, 드론 택시의 터미널이다. 자, 어떻게 지금 작동하는지 보여드릴게요. 유에이피입니다. Urban Airport.
You know, we call it Urban Airport because it's, it's a condensed, miniaturized version of an airport.
예, 이렇게 생겼기 때문에 뜯어가지고 옮길 수도 옮기기가 쉬워요. 간단하게 며칠 만에 전부 건설할 수 있어요.
Urban Airport has been created to fill a gap that exists in the market today, which is a passenger air taxi, um, an electric vertical takeoff and landing vehicle.
예. 택시 타고 공항 가고 이런 것보다 도심 간에 어, 날아다니는 게 보이죠?
Urban Airport is also a bit like a train station, and it's also a bit like a bus stop.
수직 상승하네요.
We're looking at something around three pounds a mile, and we're looking at journeys of around thirty miles.
삼십 마일은 오십 킬로미터 정도 됩니다.
So our site in Coventry is immediately adjacent to a major railway station.
오십 킬로미터. 그래서 기차역 주변에, 기차역 건너편에 만들거나, 그죠?
So you can get off your train and within sixty seconds you can connect to an air taxi to complete your final journey.
그리고 기차에서 내려가지고 한 일 분 안에 걸어가서 이것을 타고 더 멀리 갈 수 있는, 어, 이런 거, 기차에, 그죠? 선로, 에어, 어, port인데 선로하고 가까이 있어야 많은 사람들을 움직일 수 있는 거죠.
And our partners Hyundai, and they're looking at the moment at a twenty twenty-eight launch of their vehicle.
그래서, 어, 에어 현대에서도 이거 지금 영국의 스타트업을 지분을 사서 하는 거죠.
But there are a number of other eVTOL companies who are much more aggressive and looking at twenty twenty-four.
그리고, 어, 이천이십사 년에 이제, 어, 전 세계적으로 막 건설을 해서, 어, 굉장히 많은, 어, 돈을 투자를 받았습니다.
And even if you're a quick connect passenger, the compact nature of the Urban Airport will enable you to quickly connect.
현대뿐만 아니라, 그죠? 모든 것을 육십 초 안에, 일 분 안에 다 연결을 시키겠다.
Our team will welcome you. You can experience the Urban Airport Cafe. You can have a coffee, have a croissant.
이런, 어, 것을 전달하고 있고요. Urban Airport, 도심 항공이라는 뜻이에요. 도심 공항, 도심 공항 또는 도심 터미널.
We're not restricted by the traditional confines of airport retail today.
아주 간단하게, 아주 조그만 땅에, 그리고 쇼핑센터도 만들고, 어, 이렇게
The Air One will be able to act as a disaster emergency hub.
Roger that.
만약에 vertiport가 또는 airport, urban airport가 생기면, 그죠?
Alpha Team, this is Resilience one, come on.
We're always looking for the next evolution of transport, the next evolution of retail, of dining, and of just general passenger experience.
홍수가 나거나 기후에 대비할 수 있다, 이런 겁니다. 그러니까 탄소가 전혀 나오잖아요. 탄소 중립 시스템이죠. 그래서 일반, 어, 대도시에 연결을 시킬 수 있는 이런, 어, 것들이고, 굉장히 많은 회사들이 여기에 투자를 하고 있어요. 우리나라에서는 현대도, 어, 투자를 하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연꽃과 같은 디자인은 적어도 전체 도시 블록 가치의 공간이, 그죠? 어, 크게 땅이 많이 필요 없다. 이런 거예요. Urban Airport가 기존 헬기장보다 육십 퍼센트 작다. 이런 거예요. 기존 헬기장에 사십 퍼센트의 땅만 있으면 되죠.
그리고 한 삼, 사 일만 만에 모든 것을 지을 수 있고 설치할 수 있어요. 아까 봤죠? 그죠? 똑 뜯어가지고 갖다 놓으면 착착 이게 <laughs> 퍼지기 때문에 연꽃처럼 생겼어요. 필요한 경우에 쉽게 재배치할 수 있고요. 탄소 배출량이 전혀 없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회사의 첫 번째 허브인 에어원은, 그죠? 에어포트 원은 사월에 영국의 코벤트리에서 개장이 되고요. 버티포트는 뮌헨 국제공항과 협력하여 건설되었습니다. 그러니까 여기에서, 어, 지금은 뭐 부산에서, 어, 인천공항까지 와가지고 인천공항에서 해외로 나가는데 간단하게 인천공항까지 오려면 진짜 뭐 서너 시간, 뭐 네다섯 시간 걸릴 수도 있는데 간단하게 사람들을, 그죠? 영국의 코벤트리에 있으면 코벤트리에서 뮌헨 공항까지 그냥 연결이 될 수 있는 이런 시스템이다. 그 목표는 유인 및 무인 차량을 위해서 초소형으로 신속하게 배치가 가능하고 운영 허브를, 그죠? 입증해가지고 굉장히 쉽게 어, 시민들에게 다가간다 이런 겁니다. 승용차 외에도 버티포트는 화물 운송 드론, 어, 승용 드론이 이제 에어 택시죠. 드론 택시 이외에도 화물 드론 택시, 화물 드론, 화물 운송 드론도 거기서 날고, 어, 할 수 있는 거예요. 에어원은 최대 이륙 중량이 백이십오 킬로그램, 그죠? 뭐 보통 사람들이 오륙십 킬로그램이라고 한다면 사람 몸무게 두 배 정도 이상인 그런 고중량 드론을 시험할 예정이다. 이러한 유형의 드론이 인구 밀집 지역에서 작, 작동하는 것은 이번이 처음이다. 영국의 코벤트리입니다. 겉보기에는 느린 성장에도 불구하고 분석가들은 세계 도시 항공 모빌리티 시장이 이천이십칠 년까지 되면은 백이십사억 달러 규모에 이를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요. 이천이십 년에도 이미 육십사억 달러에 이제 거의 두 배가 되는 거죠. 이천이십칠 년이 되면은, 이천삼십 년이 되면은 사람들이 거의 다 이렇게 날아다닐 것이다. 저희는 이렇게 예측하고 있어요. Urban Airport 웹사이트는 지상 기반 시설이 이제 부족해서 지속 가능한 항공 이동성에 대한 가장 큰 이런 그 제약이 있죠. 그래서 공항을 저 인천공항의 섬에다가 만드는 거예요. 이제 그게 필요가 없다. 이렇게 도심 한복판에서 뿅 날아가지고, 그죠? 이제 어디든지 갈 수 있는 이런 겁니다. 어, 산두는 이 사람이 씨이오죠. 버티포트가 현재보다 더 원활하고 즐거운 여행을 만드는 것을 목표로 한다. 그래서 고객 경험을 중요시하고요. 이 말은 무슨 말이냐면 거기서 뭐 쇼핑센터도 있고 뭐 티, 커피 뭐 마시는 이런 것도 되고 그런 것을 강조했습니다. 공항과 헬기 착륙장에는 활주로가 광범위하게, 그죠? 차량과 승객의 처리 시간이 느려지고 하는데 용량에 영향을 미치며 그래서 뭐 비용도 싸, 비싸고 이렇게 되는데 승객 경험은 결코 중요하지 않았습니다. 그 옛날에는. 그러나 이브이티오의 경우에 기술은 어, 완전히 새로운 형태의 인프라이기 때문에 삼, 사 일 만에 공항을 하나를 터미널을 짓고요. 그리고 그 주변에 이제 인프라까지 이용을 하겠다라는 거죠. 백화점 가까이에, 역 가까이에, 그죠? 터미널 건너편에 짓는 거다. 회사는 건설할 이백 개의 버티포트에 대한 특정 도시 세부 정보를 공유하지 않았지만 아직까지 우리에게 말은 안 해줬지만은 영국, 미국, 프랑스, 독일, 스칸디나비아 나라들, 호주, 한국, 동남아에 모두 이제 이백 개의 vertiport 이, 이걸 지금 짓는다는 거죠. 드론 터미널이죠. 드론 어, 택시 터미널을 짓습니다. 중국, 일본, 캐나다를 포함하는 것도 이제 뭐 생각하고 있다. 도시항공 이동성 시장은 향후 십 년 동안 아, 크게 성장할 것으로 예상한다. 하늘을 나르는 택시, 에어 택시를 올려다볼 수 있고요. 아직은 뭐 몇 년 걸리겠죠. 이천삼십 년에 사람들이 에어 택시를 탈 것이다 이렇게 하는데, 하지만 urban airport 주도로 착륙할 터미널을 한 이백여 개를 이미 만들기 시작하는 거예요. 이천이십이 년부터 원래부터 시작을 해가지고 이천이십칠 년 되면은 뭐 굉장히 많은 곳에 어, 생긴다. 그리고 소비자 경험을 이용하여서 백화점 옆에 어, 또는 터미널 옆에 다른 터미널. 이거는 버스 터미널이 아니고 이거는 에어택시 터미널이죠. 어, 드론 택시 터미널이 생긴다. vertiport다. 어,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 자, 앞으로 어, 미래 예측. 아, 이제 공항에 많이 안 갑니다. 공항 주변에서 어, 공항 안에서 내가 매장을 열어가지고 뭐, 뭐를 해야 되겠다. 이거 잊어버리세요. 이제, 자, 자동차 부품 공장 없어집니다. 자동차 부품, 자동차에 관련되어 있는 굉장히 많은 이런 제조. 자동차가 많이 안 팔려요. 자동차가 완전히 죽는다는 건 아니죠. 부채처럼 살아남아 있는데 관광지에만 있다 이런 이야기죠. 자동차 말고 에어택시가 나옵니다. 에어택시가 이천삼십 년 이후에는 다 타고 다니고 나 날아다니고 이렇게 되면은 지하 주차장들이 사라지기 시작해요. 지하에 에어택시가 들어갈 수가 없죠. 그래서 지하 주차장을 또 다른 것으로 재활용할 수 있는 이런 아이디어, 그리고 어, 주차 공간이 많이 필요 없습니다. 이게 날았다가 앉았다가, 그죠? 굉장히 빠른 속도로 사람들을 이송, 이동 시킨다라고 하면은 자동차에서 가면서 차가 막혀가지고 뭐 뭔가를, 그죠? 사고 팔고 이런 거. 그리고 어, 부동산 가격마저도 굉장히 에, 싸진다라고 어, 이야기를 합니다. 왜냐하면 어, 사람들이 명동을 지나가면서 이게 에, 에어택시를 만약에 사람이 운전을 한다면은 명동 지나가면서 아, 저 사람 많네. 아, 저기다가 가게 하나 내면 부자가 되겠네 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그 명동의 땅값이 올라가는 건데, 이제 요 어, 터미널에서 뿅 날라서 저쪽으로 가면은 밑에 뭐가 있는지 안 봐요. 명동을, 명동인지 뭘 안 봐요. 마찬가지로 이제 자율차만 해도 밖을 내다보지 않아요. 나는 방 안에서 그냥 어, 게임하고 어, 일하고 있는데 에이아이 인공지능이 몰고 간단 말이죠. 그래서 부동산 가격이 평준화가 된다. 사람들은 이제 간판을, 그죠? <laughs> 간판을, 어, 간판 장사 망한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왜? 예, 이렇게 여기서 저기로 날아다니거나 아니면은 사람이 밖을 내다보지 않고, 아, 간판 보고, 아, 여기에 도장집이 있었네. 여기는 뭐, 뭐 옷, 옷가게가 있었네. 라고 이렇게 생각하지 않는다는 거죠. 그래서 전부 이제 우리가 어, 등록을 해서 인터넷상에서, 그죠? 나의 에스엔에스상에서 나를 이제 그 우리 가게를 선전을 해서 항상 검색해서 찾아가도록, 어, 맛집 떡볶이집을 <laughs> 검색해서 찾아가죠. 그래서 어, 맛집 떡볶이집이 반드시 명동에 있어야 잘 된다라는 게 없습니다. 사람들이 어, 대부분 가게에 나가지 않아요. 전부 시켜서 먹어요. 음, 그리고 이처럼 날아다니거나 짧은 거리에 사람들이 빠른 속도로 날아다니면은 매장, 백화점, 가게, 마트, 이마트 안 갑니다. 그죠? 이런 세상이 온다라는 것을 여러분들이 어, 알고 대비하시기 바랍니다. 박영숙의 미래티비 구독 버튼 부탁해요. 감사합니다.